2025년 10월 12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비트코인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주말이고 미국 시간 일요일이어가지고 댓글에 질문 주신 분 답변 드리는 걸로 영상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댓글에 여러가지 의견을 주셨는데 보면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의 의미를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신 것 같은데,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라는 얘기는 파동이 있을 때 그 의미를 아시면 그게 얼마나 소중한 얘기인지 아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ABC 올렸다가 ABC 내리고 ABC 올렸는데 여기서 1, 2, 3, 4, 5 임펄스가 나왔다. 그러면 그 전까지는 얘가 W, X, Y로 사용이 되고 있었어요. 그리고 XZ가 될 줄 알았는데 얘가 W, X, Y, XZ로 진행할 줄 알았더니 갑자기 여기서 임펄스가 나왔어. 그러면 얘는 갑자기 얘가 A로 바뀝니다. W, X, Y가 A, B, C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 용도에 따라서 쓰임에 따라서 본질 자체가 바뀌는 거죠. 체용이 바뀌는 겁니다. 원래는 ABC죠. ABC, ABC인데 그래서 WXY인 줄 알았는데 임펄스가 나와서 리셋이 되면서 이게 WXY가 갑자기 A로 바뀌는 거죠. 이게 쓰임이 바뀌었을 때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로 바뀌는 겁니다. 이때까지 예를 들어서 A, B, C, D하고 E로 진행될 줄 알았는데 그렇게 되지 않았다고 해서 엘리어트 파동이 잘못된 건 아니에요. 이해를 제대로 하셔야 엘리어트 파동을 이해를 하십니다. 쓰임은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어요. 체에 해당하는 본질은 ABC 그대로 다 있죠. 이건 안 바뀐다니까요. 근데 조합을 통한 쓰임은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다른 분들도 그래 이해를 하고 계신 분들 계시면은 다행이고, 만약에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한 분 레거시를 지난번에 얘기하셨던 분 오셔가지고 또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여기에 있는 내용은 레거시에는 나오지 않는 내용입니다. 터미널 연장 레거시 책에 없습니다. 터미널은 있어요. 근데 터미널에 연장이 없죠. 강세 확산 책에 있습니다. 불규칙 확산 책에 있습니다. 그런데 강세 확산은 연장이 된다는 얘기는 책에 없습니다. 그리고 불규칙 확산은 마감된다는 얘기 책에 없습니다. 1초봉 카운팅하는 또라이 같은 책은 없습니다. 그래서 레거시는 아닌데 레거시에 기초를 해서 제가 파동 카운팅을 하고 있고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다. 그 얘기를 드리는 거죠. 자, 일단 오늘 질문 주셨던 거, 이 불광불 진행할 때 E파의 A파가 강세로 진행된 경우에 A, B, C, D, E를 다 보냐 아니면은 E파의 A파만 보냐 하고 이제 물어보셨는데, 제가 댓글로 답변을 드리긴 했는데 이 불광불이 조금 헷갈릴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여기잖아요. 자, 여기를 전체적으로 나누면 자, 여기까지는 불이죠. 불규칙. 여기까지는 불규칙. 그 다음에 A, B, C, D, E는 강세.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불규칙으로 나왔으니까 구간으로 보면 불, 그 다음에 여기는 강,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불, 불규칙이 된 거죠. 그래서 되돌림을 볼 때는 연장이 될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되돌림은 강세인 경우만 해당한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강세가 되려면 여기 중간에 A, B, C 있고 D 내려오면 꽝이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래서 위에까지 여기까지는 A파는 적어도 확보가 돼야 됩니다. 제가 여기 녹색 선을 그어 놓은 거를 자세하게 안 보여드렸더니 헷갈리셨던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서부터 올라간 게 ABC예요. A, B, C, D에서 여기서 끝났습니다. 여기까지는 불규칙이잖아요. 불규칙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A, 그죠? 여기 A, B, 그 다음에 C, W, X, Y 또는 A, B, C 해서 C로 터미널이 나왔잖아요. 그럼 이 안에서는 다른 무슨 일이 일어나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파동으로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한 파동입니다. 터미널 안에 있는 파동은 하나로 보는 거예요. 그냥 W, X, Y 또는 A, B, C로 깔끔하게 보는 거예요. W, X, Y 또는 A, B, C로 깔끔하게 보면 됩니다. 가운데 거는 없어도 마찬가지야. 그렇게 보면은 삼각형으로 A, B, C, 그 다음에 D도 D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D는 어떻게 내려와도 상관없는데 일단 터미널을 만들어 줬으니 깔끔하게 고맙죠. 그래서 강세가 여기 만나던 부분, 녹색선 만난 부분부터 A, B, C, D, E로 강세가 되었다고 얘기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 녹색선에서부터 피보나치를 살펴본다고 얘기 드렸어요. 그랬더니 여기가 한 번 더 다시 그어볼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죠. 그랬더니 여기 5, 6 구간에 되돌림이 와더라. 여기 5, 6 구간 되돌림 오고 A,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된 E파에 여기까지가 연장되었을 때 A파, B파, C파, D파, 그래서 불규칙이 되고 E파가 마감이 되어서 불강불로 마감이 된 케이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터미널 마감은 618을 했느냐, 다시 이제 또 확인을 시켜 드려야 나중에 직접 카운팅 할 때 어떻게 하는지 또 아실 수 있으니까. 자, 여기 5연장 터미널이 105.782.7이니까 105.782.7에 맞추겠습니다. 여기 A, B, C, C파 시작점이 105.782.7이니까요. 정확하게 제가 맞춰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105.782.7. 자, 이제 정확하게 맞추죠. 105.782.7 해서 이제 나가겠어. 자, 아까 찍었던 여기 터미널 라인 이거죠. 여기 찍었던 618 라인이 이 색깔입니다. 112, 159.5. 거기에 약간 살짝 담거다가 618 되돌림하고 올립니다. 그래서 마감이 된 걸로 보고 강세 확산형 삼각형의 연장이 된 걸로 봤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 질문에 대한 답변은 드린 걸로 보고요. 현재 진행되고 있는 파동, 이 파동은 ABC로 내리고 있는데 현재 되돌림을 할 수 있는 구간이 두 군데가 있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여기 있는 5연장 터미널의 내부 파동, 여기가 강세라면 되돌림이 올 거고 강세가 아니면 되돌림이 안 올 거다. 그 다음에 여기 전체 파동, 여기 있는 이거죠.
여기 618까지 되돌림이 오면 618 전에 되돌림을 마치면 연장을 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힘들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얘기 드렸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금 현재 파동이 반드시 0.5에서 618 존 들어왔다가 올라가야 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연장을 할 거면 그 전에 올리기도 합니다. 삼각형이 연장이 되면 터미널의 되돌림하고는 달라가지고요. 삼각형은 A파가 연장될 때 A 하고 나서 B, 38이 안 되는 구간에서 이렇게 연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거를 저는 호빗 삼각형이라고 부르고 있을 뿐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어떻게 진행됐는지 잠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냥 길쭉한 파동으로 쭉 빠던 줄 알았는데 카운팅을 해보니까 여기까지가 A파인 것 같고요. A, B, C, 여기 A, B, C로 W, X, Y, X, Z 하고 A, B, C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C파, D파, E파로 표준형으로 일단 A파를 만들었습니다. A파를 만들었는데 이 A파 만든 게 마감하는 A파는 아닌 것 같아 보이는 거죠. 지금 파란색으로 표시한 거는 다 리셋된 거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기 있는 C파가 리셋이 여기까지 됩니다. 여기가 ABC, ABC, 그 다음에 ABC 해서 3개 WXYXZ로 마감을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파동 마감이 아니고 A파 마감을 한 것 같아요. 왜 그렇게 보는지 얘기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A까지 C파였으면 D파가 그 전에 ABC로 하나 맞춰야 되는데 여기서 못 맞췄어요. 그래서 여기 한 번, 여기 두 번 하고 세 번째도 못 건드리고 내려옵니다. 그래서 얘가 표준형으로 WXYX로 마감을 한 것 같은데 맨 밑에 보면 굉장히 깔끔하지 못하게 파동이 마감이 됐습니다. A파 마감이. 그러니까 E파 마감을 한 것 같아 보이진 않고 A파 같아 보이는 거죠. 왜냐면은 위에서 지금 진행해서 내려온 게 터미널이잖아요. 터미널 마감은 마감을 했으면 깔끔하게 끝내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 ABC가 여기서 마칩니다. 이게 1초봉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죠. 이제 리셋된 거, 이게 ABC 리셋된 거고요. 여기까지 내려왔던 거. 아까 복합 조정이 A파로 바뀐 거 얘기 드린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ABC, ABC 하고 이제 여기 X를 올립니다. 올려다가 얘가 아주 골 때려요. 여기가 ABC로 이렇게 내려다가 이게 ABC, B파, C파를 이렇게 올려요. 이게 B파입니다. 너무 이상하게 생겼죠. 그래도 그렇게 내립니다. A파, B파, ABC로 해다가 C를 내렸어요. 근데 C가 짧아. C가 여기서 끝납니다. 그리고 ABC로 올리면서 이제 반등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불규칙으로 첫 파동이 나왔어요. 근데 불규칙으로 나온 게 여기 있던 ABC의 자체 파동보다 더 내려간 건 아닌데 아무튼 뭔가 좀 irregular한 5연장 터미널 마감치고는 조금 irregular해 보이는 거죠. 그래서 A파가 마감이 된 E파가 아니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A파가 진행된 파동일 가능성이 조금 더 커 보인다는 의견을 드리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여기서 5연장 터미널이 마감이 되었다 그러면 아, 이렇게도 5연장 터미널이 마감될 수 있구나 하는 거를 알 수 있는 수준이고요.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마감된 거를 1초봉을 다 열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마감됐나? 그건가? 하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에서 이렇게 마감되고 나서 오연장 터미널이 마감된 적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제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는 표준형으로 마감은 되었다. 그런데 오연장 터미널 마감치고는 조금 석연치 않다. 종점에서 더 내렸다가 올렸다는 게 일단 제일 많이 석연치 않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감을 했다고 볼 수 있는 이유는 여기 있는 원래 파동 저점보다 위에서 불규칙을 만들었기 때문에 가능한가 싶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되었을 경우에는 마감이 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다고 일단 assume은 하고 있는데 실제로 그런지 안 그런지 저도 1초봉 카운팅 하면서 이렇게 된 거는 처음 봤으니까 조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추세로 봤을 때 지금 여기서 마감하고 다시 올리기에는 힘이 좀 부족하지 않을까 하는 아주 인간적인 추측만 할 뿐이고요. 파동 카운팅으로 봤을 때는 마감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커 보인다. 왜냐하면은 오연장 터미널의 마감치고는 깔끔하지가 않다. 일단 저점이 깔끔해야 되거든요. 그렇진 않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죠. 그래도 만약에 이 파동이 여기서 마감을 했다면 올라가는 파동이 C파가 되지 않습니까? 연장 파동을 시작을 했다면 여기서 B파가 내려온 거고 C파가 올라가야 되는데 C파가 올라가려면 WXY로 올라가야 됩니다. WXY가 아니고 ABC, ABC, ABC로 올라가면 위에까지 고점 갱신을 하지 못할 가능성이 많은 파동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얘는 올라가다가 중간에 멈출 가능성이 있으니까 터미널을 찾아야 되는데 제가 터미널을 여러 군데 지금 테스트를 다 했는데 만들어질 만한 터미널은 다 void가 됐어요. 그래서 터미널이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 파동 카운팅에서 업데이트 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고요. 또 추가로 업데이트가 있으면 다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공감이 가시면 공감 버튼 눌러주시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